오늘은 대구 청년들이 한번 보고 말씀을 나누고 싶다 그래서 왔습니다. 대구 청년들이 희망을 가지고 지금 어려운 점이 많지만 희망을 잃지 않고 항상 힘차게 앞으로 나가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것이다. 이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대구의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다 이렇게 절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안 돼서 대구에서는 못 살겠다, 뭐 서울도 가자, 어디 가자 이렇게 하시는데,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기운을 내고 하시면은 반드시 길이 있다, 꿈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당대표의 출마 부분은 아직까지 전당대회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정이 정해지면 입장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에 대선 패배에 대해서는 아, 무거운 책임을 느끼고, 특히 대구 시민, 경북도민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많이 밀어주셨는데 제가 성공하지 못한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지금 나라가 돌아가는 부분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들의 민생의 위기를 극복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의 지지율은 항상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래서 너무 지지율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우리가 해야 될 길이 뭐냐, 과연 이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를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지지율이 떨어졌으니까 이제 당을 해체하자, 지지율이 좀 올라가면 이제 뭐 잘 되는 거, 이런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정당은 항상 민심에 따라서 지지율이 떨어질 때도 있고 올라갈 때도 있는데, 우리가 제대로 된 국태민안의 길을 가고 있느냐, 우리 당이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할 일을 하고 있느냐, 이것을 잘 돌아보는 것이 당 혁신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검토를 해서 당에서 잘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하면 좀 그렇지만, 제가 대구 고등학교 돼가지고도 저는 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
우리가 실은 이천십육 년, 십칠 년을 겪으면서 대통령 한 분을 보내드렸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한 번의 대통령을 또